겨울에 어그만 신으신 분 손. 아, 브랜드 별로 보는 거 귀찮아. 그냥 예쁜 거나 추천해봐. 올해 유행이 끝나지 않을까? 내년이면 끝나지 않을까? 색감 좀 보소. 미쳤습니다. 예쁘니까. 그래서 둘러보셔라. 방한템, 한파템 잘 준비하고 계세요? 목도리, 패딩 슈즈, 겨울 양말까지 예쁘고 안 비싼데 흔하지는 않고 근데 눈길은 가는 그런 사이트들 왕창 가져왔어요. 저번에 열차 출발했던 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 바로 사이버 쇼핑 시작하겠습니다. 열차 출발합니다. 이미 뭐 수십 년, 수백 년 전부터 방한템이자 생존템이었던 도리도리 목도리지만 올 겨울엔 요렇게롬 스카프 코트가 유행의 중심에 들어있는 만큼 목도리 그 자체를 윈터 룩의 킥 아이템으로 생각하셔도 좋아요. 체크 목도리에 진심이신 분 애프터눈 라이브로 모십니다. 타탄 체크만큼 클래식이 녹아든 패턴은 또 없는 것 같아요. 컬러가 진짜 다양한데 울 백에 오만 원이 안 되는 가격대예요. 사구, 사팔만 원 이런 정도인데 폭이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라서 둘둘 감고 다니기 좋지만 십구 정도 되는 폭도 있어요. 그래서 답답한 거는 싫지만 따뜻한 건 챙기고 싶다 하는 분들도 둘러보기 좋고요. 체크 머플러 하면은 흔히 아크네 스튜디오 많이 떠올리게 되잖아요. 근데 그 아크네는 아이덴티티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올해 유행이 끝나지 않을까? 내년이면 끝나지 않을까? 우리를 불안하게 떨게 합니다. 그렇지만 한 이백 년 정도 조금 오버해서 이백 년은 유행할 것 같은 체크 제품 찾고 계시다 하면은 애프터눈 라이브 괜찮고요. 다양한 컬러의 머플러를 아우터 위에 얹고 싶다 할 때 주목하면 좋은 브랜드는 타티아나 에요. 크림, 블루, 핑크, 핑크 중에서도 뽀송뽀송함이 느껴지는 파우더리한 핑크도 눈에 띕니다. 방금 전 그 애프터눈 라이브에서 우리가 봤었던 타탄 체크 제품도 있는데 비교해서 비교해가면서 사기도 괜찮을 것 같고, 역시 프린지가 굵직하게 머플러 끝에 달랑달랑 매달린 거, 요런 거는 겨울 캐주얼 룩 연출에 딱인 전형적인 모양새의 머플러? 요것도 역시 컬러가 너무 예쁘죠. 완전 이 중에서 제 one pick이었었던 것은 요거! 이름이 Snug Checked Wool Blended 머플러. 색감 좀 보소. 미쳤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그레이 아우터, 카멜빛 모시기, 다크 브라운, 카키, 블랙, 아이보리 아우터까지 그 룩에다가 힘을 실어주는 한 끗 컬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도 보니까 오만 이천 원, 요쯤 되면은 뭐 사라는 거죠. 사라고 저를 꼬시고 있어요. 무튼 컬러가 예쁜 타티아나 요것도 있었고요. 더 저렴한 거를 찾고 계시다. 이번에는 팔렛으로 모실게요. 팔렛은 영한 감성 룩 자주 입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이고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가격은 세일 중인 것 같기는 한데 이만 원대 후반. 제가 그동안 줄무늬 머플러를 하거나 아니면은 스키니 스카프 이런 거 했을 때 종종 물어봐 주셨었는데 여기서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색도 다양하기도 하고 뭐 긴 거, 덜 긴 거 이렇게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집만의 포인트, 그리고 독특했다 싶었던 거는 보통 머플러 보면은 제품에 라벨이 붙어 있잖아요. 아니면 덜렁덜렁하거나 붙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새겨져 있는 게 많았어요. 물론 아닌 것도 있기는 한데 자수로 포인트가 빡 박혀 있으니까 조금 조금 색달라 보이죠? 프린지가 돌돌돌돌돌 이렇게 꼬임으로 들어간 것도 너무 귀엽고, 그 프린지가 꼬여 있으니까 볼륨이 머플러에 더해져서 머플러 볼륨 자체가 풍성해지는 느낌? 더불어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아르켓 있는데 아르켓은 다들 아시죠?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겨울 액세서리라고 categorizing을 따로 해놨더라고요. 머플러, 모자, 장갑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다 예뻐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앞서서 본 아이들보다는 가격대가 좀 있기는 하지만 예쁘니까 그래서 둘러보셔라 하면서 들고 왔습니다. 다음 아이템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그 어느 날엔가 흔하게 입을 법한 룩이라도 컬러 균형을 맞춰서 한 번 더 감도를 올리는 역할, 컬러 그 이상으로 소재나 프린트로 근사하게 룩을 마무리하는 치트키 역할까지. 요것들은 모두 양말을 두고 하는 얘기예요. 울 양말 요런 거 당연히 방한템이기는 한데 겨울템으로 양말에다가 힘을 줘보자 라는 의미로 좀 들고 왔거든요. 저번에 가을 다음템 영상 보셨었죠? 안 보셨나요? 거기에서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양말이 주는 힘은 꽤나 굵직하다. 그래서 그런 힘을 주는 양말은 도대체 어디서 사나요? 첫 번째는 삭스어필. 발음이 조금 묘할 수 있습니다. 발음을 주의해주세요. 시즌별 컨셉에 충실한 곳. 팔천 원대부터 만 원 후반대까지 그 가격 구상이라 어, 부담 없어 보이고요. 인스타 보면은 그 브랜드의 감성이 고스란히 녹여져 있잖아요. 이렇게 마케팅한 아이디어 정말 누구예요? 승진시켜주세요. 진짜. 색달라서 눈길이 가더라고요. 저도. 양말로 이렇게 글자 만드는 거. 센스 있는 양말집 브랜드라는 거지. 인스타 감성이 그대로 사이트에도 옮겨져 있어요. 그거를 잘 드러내는 건 지금 보시는 기프트 세트. 크리스마스 선물용 나온 것도 패키징이 어쩜 이렇게 예쁜지. 선물로 줬을 때 주는 사람, 받는 사람, 가심비, 가성비 모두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카시 느낌의 양말이 많았거든요. 원색보다는 더 포근해 보이기도 하고 입체감도 살아있어 보이더라. 윈터 삭스로 삭스, 윈터 삭스로 손색이 없는 겨울 느낌 낭낭한 삭스 어필이었습니다. Next brand is 봉주르 마치. 여기는 저렴한 가격이 우리의 눈과 마음을 모두 사로잡는 곳이에요. 지금 제가 보았을 때는 할인된 걸로 보여가지고 칠천 원대도 있고 뭐 정가라고 해도 만 천 원 언저리. 완전 뜨끈뜨끈 방한템이다 라고 하기에는 울이라든지 이런 게 많지는 않긴 해서 애매하기는 하지만 예뻐요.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 저는 사실 이 양말에 홀려가지고 들어왔는데 얘는 좀 가격대가 있기는 합니다. 비비드한 양말 컬러 위에다가 실을 몽실 몽실 휘감아치기 했어요. 휘감아치기 맞나요? 그 바느질 종류 중에 성기게 마감 처리하는 거 있잖아요. 중딩 가정 시간에 배웠던 걸 요래 써먹습니다. 무튼 실 배색도 예쁘고 길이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그부츠, 스포티한 부츠류, 캐주얼한 미디 부츠 위에 얹어가지고 보이게 신어도 예쁠 것 같더라. 삭스타즈라는 곳은 어, 쉽게 말해서 양말 편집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무신사에 뭐 무신사 스탠다드가 있는 것처럼 삭스타즈 라인들이 있거든요. 자체적으로 만드는 스포츠 라인, 베이직 라인 등등등 라인들이 몇 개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첩삭스가 여기 들어가 있더라고요. 첩삭스가 좀 비싸긴 하지만 어여뻐요. 어여쁘지만 비싼, 비싸지만 어여쁜 그런 첩삭스도 있고 제가 또 좋아하는 I hate Monday 도 있어요. 마침 공교롭게도 촬영하고 있는 오늘 지금이 먼데이네요. 포근한 클래식을 담아낸 I hate Monday도 입점돼 있습니다. 우리가 뭐 지그재그, 에이블리, 더블유 컨셉 이런 것들 좋아하는 게 편리성 때문이 크잖아요. 그래서 굵직한 양말 브랜드들이 입점되어 있는 삭스타즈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어, 방한템 겸 유행템 겸 킥 아이템 겸 둘러본 양말까지 봤습니다. 겨울에 어그만 신으시는 분 손. 응? 나 불렀어? <laughs> 어그도 어그지만은 요 근래 심상치 않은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것은 바로 패딩 슈즈. 셀럽부터 핀터레스트의 수많은 멋쟁이 언니들까지 요즘은 패딩 슈즈를 신더라. 디오르, 샤넬, 루이비통, 프라다까지 앞다퉈 리딩 브랜드에서도 마구마구 출시를 하고 있는데 굳이 찾아보지 않아도 비쌀 것 같잖아요. 그런데 <laughs> 보고 싶었어요. 얼마나 비싼가 보고 싶어서 봤더니 백이십만 원. 역시 비싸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로고 욕심을 살짝 덜어내 볼게요. 첫 번째는 스부. 귀여운데, 힙한데, 따뜻한데, 트렌디한 그런 backless 패딩 슈즈를 찾고 계시다면 여기입니다, 여러분. 콜라보 제품들이 아닌 이상 칠만 원 넘는 게 거의 없고 웬만하면 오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이라서 가격적인 접근이 너무 왔다죠. 사이드에 박힌 스부 로고, 요게 포인트예요. 저는 처음에 요 땡땡이가 스마일인 줄 알고 어 귀엽다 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귀여워요. 단색은 물론이고 도트, 체크무늬, 뭐 leopard 패턴 다양하게 있어요. 그리고 트위드도 있답니다. hairy한 모헤어 질감이 나는 요런 트위드는 너무 힙해요. 어, 신주머니가 있어요. 신주머니 때문에라도 너무 갖고 싶어요. 그쵸? 아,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봤었던 스부의 요런 스트 체크 패턴 원하신다면 푸마의 스커프 레드 블랙 그 제품도 예쁘니까 참고하세요. 그 다음은 헌터는 다들 아시죠? 레인부츠로 아주 유명한 레인부츠의 대명사 헌터예요. 헌터에서도 패딩 슈즈가 나온다는 사실. 심지어 예뻐요. 진짜 예뻐요. 니트가 부착돼가지고 발목까지 따숩게 만들어주는 올인원 제품. 컬러 너무 예쁘고요. 레이스업 제품, 슬립온, 부티 제품까지 너무 예쁘죠. 헌터의 그 라벨이 예쁨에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가격은 완전 저렴하진 않습니다. 십만 원 중반대는 슬립온이고 거의 뭐 이십만 원대 왔다리 갔다리? 그런데 뭔가 이게 우리가 마케팅에 많이 노출이 돼 있어서 그런지 레인부츠의 대명사이니만큼 폭설에도 방수 하나는 끝내줄 것 같더라. 비싸다고? 방수 잘 되잖아. 사도 돼. 하고서 합리화를 하게끔 하는 헌터. 아, 브랜드 별로 보는 거 귀찮아. 그냥 예쁜 거나 추천해봐. 이제 예쁜 거를 추천해드리려고요. 아디다스의 퍼피렛 삼바, 아디다스 오리지널 뉴 퍼피렛. 얘네는 멀리서 보잖아요. 그러면 슈퍼스타 같아요. 슈퍼스타를 신었구나. 그런데 뚜벅뚜벅뚜벅 가까이 오는데 어머, 패딩 슈즈였어. 르꼬끄의 네오코쿠니. 간만에 르꼬끄에서 일을 낸 것 같죠? 로프로 감싸진 게 스포티한 그 멋을 더 살렸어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나이키 버로우 에스이 백색 그리고 그레이 사이의 묘함을 잘 담아냈고 가끔 요런 퓨어한 신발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블랙도 아니고 그레이도 아니고 그 퓨어함과 탁함의 사이 뭐 그런 게 필요할 때가 있다고요. 요즘 핫한 브랜드죠. 마뗑킴의 패디 드라운드 블로퍼인. 저는 어그를 평소에 신었을 때도 그레이를 많이 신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저희 남편도 요즘에 패딩 슈즈를 열심히 찾고 있더라고요. 근데 남편이 말해줬는데 무텐다드 있죠. 무신사 스탠다드에서도 패딩 슈즈가 나온대요. 근데 가격대가 너무 괜찮다면서 혼자 <laughs> 열심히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뭐 다른 거 막 추천해줬는데 은근 눈이 까다로우셔요. <laughs> 그래가지고 본인이 찾아보겠다고 열심히 찾고 있거든요. 꼭 성공적인 쇼핑하시길 화이팅! 아, 정말 인터넷을 끊어야 되나요? 손을 묶어야 되나요? 뭐 어떻게 들어가기만 하면 예쁜 브랜드들을 그렇게 잘 발굴을 해버리는지 모르겠어요. 이 굴레를 <laughs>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우리. 저는 일단 뭐 좀 포인트 양말 그리고 목도리 이런 것들은 꽤 있어서 지금 이 중에서 노리고 있는 거는 아 패딩 신발이에요. 패딩 신발을 노리고 있어요. 주구장창창창창창창 어그만 겨울에 제가 많이 신는데 어그보다 살짝 힙한 감성도 더 들어가 있고 해서 뭐 그러네요. 여러분도 마음에 좀 들어오는 브랜드가 있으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포근하고 따뜻한 행복한 즐거운 하루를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